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어, 제가 항상 뭐 여러분들에게 뭐 설명 영상이나 뭐 자료형 영상을 보여드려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많이 못 들어간 점을 정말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항상 구독을 해주시고 저를 좋게 봐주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다고 좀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좀 더 열심히 하는 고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어떻게 키우는지 이런 근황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이제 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새끼, 새끼 났네? 새끼 났네? 뭐야? 뭐야? 언제 났어? 자, 뭐 일단은 뭐 보겠습니다. 일단 요 스피드 rack에는요, 대략 한 열 개 정도 어항이 있는데요. 이 열 개 어항이 어떻게 운영되고 그리고 스피드랙 뭐 견적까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이 스피드랙은 일단은 요 기본이 오 단짜리고요. 오 단짜리고 가로 팔십에 가로 팔십, 그리고 세로 사십, 그리고 높이가 일 점 이 미터, 이 점, 일 점 이가 아니고 이 점 이, 이 점 일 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칠만 팔천 원 정도 줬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여기 보면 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요게 보강대예요. 이 보강대까지 포함해서 보강대가 추가 비용이 한 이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 정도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습니다. 좀 보면은 뭐 콘센트나 이런 거를 좀 효율적 있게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어떻게 운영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여기 맨 밑에부터 볼게요. 여기 가장 일 단에는요, 무엇이 있냐면은 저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비료 관련해서 먹이, 뭐 온도계, 그리고 뭐 약품들을 있고요. 약품을 전혀 안 쓰는 거 아니니까 비상용으로 챙겨두고, 그리고 여기는 여러 종류의 그 밥들이 있습니다. 물고기 밥들이죠. 물고기 밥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튜브나 곡가위 같은 뭐 여벌의 곡가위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수세, 뭐 어항 닦는 뭐 항균제 없는 수세미, 그리고 여기에는 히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항상 어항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 흑사, 그리고 배양토. 배양토는 항상 이렇게 좀 공기가 통하게끔 열어놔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자질구레한 뭐 도구들 것들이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면요, 이제 요 어항은 자주 보셨죠? 이 어항은 천연 수초, 수조로 이게 한국, 한국 물고기들, 아니 한국 물고기가 아니라 한국 수초들로 이루어진 어항이었는데요. 지금은, 어, 어, 지금은 이제 여기에서 뭐 메다카들이 아직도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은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 조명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베타 애기들이 살았던 곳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베타 애기들이 다 커가지고 이제는 생이새우만 살고 있습니다. 생이새우들만 살고 있고, 옆에도 마찬가지 생이새우들만 살고 있고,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다 이제 너무 잘 자라가지고 여기를 다 뛰어나, 뛰어나왔어요. 이제 너무 잘 자랐습니다. 자, 그리고 스피드랙의 장점이죠. 이렇게 좀 튜닝이 가능해요. 이 걸이 튜닝을 따로 구매해가지고요. 이게 뜰채나 아니면 곡가위, 집게, 그리고 뭐 이렇게 환수, 호스 같은 것들을 이제 다 여기 걸어두기만 하면은 돼가지고요. 이런 식으로만 정리가 가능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됐고요. 여기 가장 메인 스테이지 층에는 이런 식으로 삼십 큐브를 두 통을 썼어요. 그래서 여기도 여기 보면은 이제 보강대를 세 대를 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참, 여기 밑에는 여기 밑에도 보강대 세 대, 총 세 대에서 여기 위에도 세 개에서 아홉 개를 뒀어요. 여기 위에는 이제 베타들, 이 컸던 베타들이 이제 히트 탱크 졸업하고요. 채집통 어항에서 살고 있습니다. 채집통 어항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수초가 너무 많이 자라서 이제 좀 트리밍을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고 있었고요. 어, 가장 놀라운 거는 여기 네 대 모두, 이 네 대 모두 뭐 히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거를 총괄로 해서 뭐 네 대 모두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 바닥에 필름 히터를 깔아놨습니다. 필름 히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깔아놨어요. 여기 다 필름 히터거든요. 그리고 필름 히터만으로는 모자랄 수, 겨울에는 좀 모자르겠죠? 그래가지고 이 겨울에는 어떻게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씌우고 이 지퍼가 있거든요. 지퍼 이렇게 내리면은 겨울에도 충분히 살 수 있게끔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닐은요, 온라인 직구로 구매한 것들이고요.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여기도 조명은 육십 센티미터로 이게 네 개를 다 할 수 있어요. 완전 해자죠. 해자죠, 해자. 여기 육십 센티미터 하나로 이제 이런 식으로 어항을 네 개를 할 수 있어요. 채집통 하나에 히트탱크 삼, 이, 어, 조명 삼십짜리를 쓴다. 그건 좀 너무, 어, 광량이 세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딱 괜찮습니다. 네 개에 하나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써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개를 쓰고 있는데, 두 개를 쓴 이유는 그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촬영용 어항이다 보니까 촬영용 어항에는 그래도 조명이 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명을 두 개를 썼고요. 그만큼 어항의 성장률이 좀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어항이 좀 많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제 제가 씨앗수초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을 거예요. 이 씨앗수초를 제가 씨앗수초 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을 언제 열지 하고 미루고 벼르고 벼르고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열날이 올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쪽에 걸이대를 이용해서 이제 십구짜리일 거예요. 이게 멀티탭 십구짜리를 좀 정리가 좀 제가 정리한다고 정리했는데 히터 그리고 타이머 히터까지 해가지고 지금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에 그리고 요새 날씨가 좀 추웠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타이머 히터도 좀 해가지고 이렇게 바람 형식의 히터를 좀 쓰고 있어요. 이 바람 형식의 히터를 틀고 안 틀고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가 사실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여기 문 열면은 다 바로 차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보면은 요거 튜닝도 이런 식으로 뾱뾱이 붙여놓고, 그리고 이게 베란다가 일체형이라서 자석형 이제 커튼도 제가 이제 여기다 달았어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촬영 도구랑 히터 그리고 환수용 물이 있죠. 요것들 있는 자리에다가 어, 스피드랙을 하나 더 놓을 거예요. 그래서 한 사 단짜리로 둘 건데, 여기에서는 무엇을 둘 거냐, 여러 가지 뭐 큰 어항도 좀 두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할지는 좀 봐야겠죠. 그리고 좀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여기 어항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어항은요, 아, 좀 임시 어항입니다. 지금 임시 어항인데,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은 지금 여기 있는 채집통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임벨리스 암컷이 있죠. 여기 있는 친구는 임벨리스 암컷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컷이 있습니다. 수컷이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지금 아이들이 크고 있어요. 여기에는 요 친구는 이제 씨앗 수초 그리고 플러스 수초를 좀 몇 개 심어가지고 운영을 중인 어항이고, 여기는 씨앗 수초 아니고 그냥 한 어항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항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다 채집통 어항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육십짜리 조명 하나로 여기 뒤에 채집통 하나 더랑 그리고 히트탱크 씨앗 수초항, 여기 보면은 하이그로필라예요. 이거 여러분들 하이그로필라가 이렇게까지 자랍니다. 하이그로필라가 이렇게까지 자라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뭐 새우 들어있고 여기 메다카가 들어있는데 여기 메다카에서도 항상 새우 여기 먹이를 주고 꾸준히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트리밍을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 이쪽에 있는 어항 세 개가 있습니다. 어항 세 개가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가장 처음에 만들었던 어항이에요. 이 어항은 굉장히 습작 어항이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리셋은 못하고 있어요. 왜 못하고 있냐면은 제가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이것을 리셋을 하기가 아직은 너무 애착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좀 살려보고 싶긴 해요. 근데 이 등곤 어항은 제가 써보니까 어, 좀 다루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왜 다루기가 어려웠냐면은, 어, 요새 나오는 제품들이 모두 이렇게 사각형에 모두 그 정형화된 틀에 맞춰져 있는데, 어항은 이, 이 어항은 곡선이기 때문에 뭐 필름히터는 뭐 괜찮지만 뭐 조명, 온도계를 넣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요, 그래서 요 어항을 어떻게 썼냐면은 메다카 부화용 어항으로만 썼고 그거 이외에는 쓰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지금 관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어항은, 어, 원래는 제브라 그리고 백운산이 살았던 어항이에요. 그런데 모두 다 이사를 갔고 다른 친구들도 모두 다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어항은 이제 정리를 하고 좀 더 어떻게 하면은 더 쉽고 재밌게 그리고 또 좋은 어항을 보여드릴지 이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곧 이거를 좀 정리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 어항도 원래 베타가 살았던 어항인데요. 지금은 이제 새우 어항으로, 새우 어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닥에 한번 볼게요. 바닥에는 제가 이거, 이거는 환수한 물을 한번 미리 떠봤어요. 환수한 물은 이렇게 갈색이 됩니다. 갈색. 갈색이 원래 나와야 정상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펄그라스인데요. 어, 이거 한 달 지났는데도 쌩쌩합니다. 지금 보이실까요? <laughs> 잘 안 보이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벼룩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 앞에 햇빛이 있으니까 이렇게 뜰채로 해가지고 물벼룩을 이렇게 만들어서 배양해서 아이들한테 먹이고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닥으로 온 김에 배-, 바닥을 한번 더 볼게요. 여기 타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타일에다가 요 사이에 이렇게 발판을 둬가지고 타일에서 나오는 냉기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베란다 전체를 개조를 했어요, 제가. 아휴, 너무 베란다를, 혹시 여러분들도 베란다를 개조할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한번 이런 식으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보라가 이렇게 와 있네요. 자, 이렇게 보라도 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어항이 있죠. 자, 지금 보면은 정리가 안 된 어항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요. 어, 여기 있는 어항을 빨리 이제 스피드랙 오면은 정리하는 걸로 이제 마무리, 이제 좀 여기 있는 애들 좀 정리를 해야죠. 어, 지금 이런 식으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만약에 좀 마음에 드시면은, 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어항을 꾸미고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여기다가 스피드랙도 놓고, 그래서 공간을, 베란다 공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